안녕하세요. 아주뉴스 두 번째 콘텐츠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두 번째 콘텐츠는 바로 실바니안입니다. 실바니안 중에서도 이런 블라인드 백이라고 해서 랜덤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깡을 해볼 예정입니다. 실바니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처음 출시된 거는 천구백팔십오 년이라고 하고요. 일본 회사인 에폭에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게 또 세계관이 탄탄한 그런 장난감인데요. 천구백오십 년대 영국 교회에 살고 있는 중산층을 모델로 해서 이런 귀여운 인형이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인형 말고도 뭐 집 미니어처, 가구 미니어처 이런 제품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기들한테도 인기가 좋지만 저 같은 키덜트 분들한테도 가장 인기가 많은 그런 제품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실바니안 블라인드 백이라고 해서 이게 주제가 여러 가지로 시기마다 나오더라고요. 아기 동화라는 주제로 나온 제품입니다. 백설공주 같기도 하고 난쟁이 같고 뭐 알라딘 같고 이런 주제가 다 있는 그런 애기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번에 일월 달 신제품으로 나왔고 일월 십팔일에 예약 판매를 시작했는데 저는 이십일 날 토이저러스 잠실점에 가서 직접 공수를 해왔습니다. 이게 아마 정가가 칠천 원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산 금액은 육천구백 원으로 기억하고 있고 영수증을 확인해 보니까 제가 총 삼만 오천사백 원을 결제했더라고요. 그래서 총 여섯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한번 이 실바니안 깡을 해보겠습니다. 사진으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가 고정 멤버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 물음표가 있거든요. 제가 저번에 헤어살롱 뽑을 때 친구랑 같이 가서 친구가 불, 이 레어를 뽑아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기대를 해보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코알라가 없어서 <laughs> 저는 아주 좋습니다. <laughs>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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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어? 아! 귀에 초코가 묻어있는 토끼인데 엄청 귀여워요. 우와, 너무 귀엽다. 예, 너무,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걸 한번 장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바니안 애기들이 머리가 커가지고 잘 안 서 있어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뒤에 딱 꽂아가지고 여기 열쇠 모양이 있어요. 열쇠에 얘를 끼우면 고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짱 귀여워. 근데 애기보다 나비가 커가지고 나비에 매달려 있는 느낌입니다. 총 여기 여덟 가지가 있다는 것 같, 같은데 그러면 이 물음표는 아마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어? 어? 아, 레어인 줄 알고 기대했지만 이 알라딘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그 토이저러스 잠실점에 뽑으러 간 적이 있었는데 저랑 친구가 엄청 고민하고 있으니까 점원분이 오셔가지고 약간 비법 같은 거를 알려주셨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기는 한데 그 박스 중앙을 뽑으면 그나마 좀 확률이 괜찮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뭐 이 순, 순서가 있다는 말도 있고, 하지만 어디까지나 뇌피셜이기 때문에 아, 얘가 앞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하찮고 귀여워요. 그다음에 합체를 해줍니다. 네, 역시 서 있기가 힘듭니다. 제 책상 위에 이렇게 귀여운 게 늘어갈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깡을 해보겠습니다. 제발 레어 나왔으면 좋겠다. 이게 아마 한 박스에서 뽑은 거라서 중복은 없을 것 같거든요. 제 희망사항이긴 하지만. 어? 피터팬? 얘는 다람쥐 같은데 저 다람쥐 뽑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사실 이런 작은 거에 육천구백 원이 싼 가격이 아닌데 역시 이 애기들을 보면 기분이 풀립니다. 근데 얘는 그림을 보니까 꽂는 게 없고 그냥 얹는 것 같거든요. 헉! 너무 귀엽습니다. 마음에 든다. 지금 깡 그 확률이 아주 좋아요. 타율이 좋아요. 그다음에는 얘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중복이 없으니까 아마 얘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중복? 아니겠죠? 어? 아, 중복이 나왔습니다. 괜찮아요. 코알라가 없는 것만으로도 이게 어딥니까? 제가 이거 저번에 이 아기 디저트랑 헤어살롱도 했었는데 코알라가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집에 코알라가 세 개인가 네 개가 있어요. 혹시 코알라 가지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런 미개봉 상태니까 댓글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 뽑겠습니다. 어? 아, 아, 짜증! 또 똑같은 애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마지막. 아까 이거 하기 전에 저희 다른 팀원분이 똑같은 거 나오는 걸 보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이건 아마 그분 때문인 걸로. <laughs> 아, 아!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두 개씩 나올 수가 있죠? 저를 놀리는 건가요? 블라인드 백은 뭐 또 이런 게 묘, 묘미니까 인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블라인드 백은 이렇게 캐릭터 들어있는 이런 종이가 있더라고요. 뭘 뽑았는지 이렇게 체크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피터팬하고 팅커벨하고 알라딘 세 가지 뽑았고요. 이렇게 친절하게 조립하는 그림도 있어요. 오늘 깡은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의 타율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찝찝한 그런 기분이네요. <laughs> 아기동화 제품이 나온 지 얼마 되지가 않아가지고 후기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뭘 뽑으셨는지, 레어에는 이 물음표에는 도대체 어떤 애기들이 있는 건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혹시 뽑아보신 분이 있거나 뽑아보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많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